뜨거웠던 단 하나의 오리지널 트롯 오디션 미스터트롯2 새로운 전설의 시작의 열기를 이어가는 뒤풀이 2탄 미스터트롯2 토크 콘서트가 6일 목밤 10시 깜짝 놀랄 비하인드 스토리들과 함께 찾아온다. 6일 방송될 TV조선 미스터트롯2 토크 콘서트 1회에서는 탑세븐과 MC 김성주, 마스터 군단이 다시 만나 모두의 입술이 타들어갈 만큼 긴장되던 미스터트롯2 결승전 결과 발표 당시를 회상한다. 최종 탑3에 오른 안성훈, 박지현, 진해성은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그날을 돌아보며 저마다의 감상을 전한다. 최종 진을 차지한 극세사 보이스 안성훈은 1위 결정 후 폭풍 눈물을 흘린 것에 대해 꿈에서 깨고 싶지가 않았다며 아직도 현실이 믿겨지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다. 그리고 그는 사실 재도전을 결정했을 때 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주변 반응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속마음을 털어놓기도 했다. 한편 안성훈은 미스터트롯2 진 등극 바로 다음날 공약 실천을 위해 아주 뜻깊은 장소를 방문했다. 진, 안성훈의 파격 행보는 토크 콘서트 본 방송에서 공개된다. 최종 선에 오른 활어보이스 박지현은 안성훈과 1위 다툼을 할 때조차 건치의 미소를 잃지 않아 화제를 모았다. 봄은 시종일관 웃는 얼굴인 박지현을 향해 이병헌 씨인 줄 알았다고 말해 폭소를 자아냈다. 박지현은 1위 다툼 때의 미소에 대해 일단 2등은 확보했다는 것, 그리고 원래 제가 안성훈 형의 팬이었는데 형과 경쟁 중이라는 것만으로 행복했다고 이유를 전했다. MC 김성주가 꼽은 결승전 결과 발표 최고의 관전 포인트였던 진해성의 순위 점프 또한 재조명됐다. 김성주는 진해성을 향해 탑3까지 올라가고 나서 내심 1위까지 욕심내지 않았느냐고 캐물었다. 이날 놀라운 파죽지세로 치고 올라가 최종 미에 오른 진해성은 사람 욕심은 끝이 없어서 너무 떨렸다라고 솔직히 답해 현장의 모두를 웃게 만들었다. 미스터트롯2 최종 탑3가 들려주는 결과 발표 직후의 진솔한 소감, 그리고 탑7 멤버들과 함께 들려주는 감미로운 노래들은 6일 목과 13일 목밤 10시 2주 연속 방송되는 미스터트롯2 뒤풀이 특집 2탄 미스터트롯2 토크 콘서트에서 만날 수 있다.